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대선이 코앞으로 다가온 만큼 하루에도 엄청난 양의 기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핵심만 간략간략하게 전해드릴 예정인데요. 오늘 오전 단독으로 민주당 선대위 단톡방에 성인물 폭탄이 쏟아졌고 조직적 사이버 테러 정황을 확인해서 수사 의뢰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갑자기 침투해서 사이버 테러를 벌인 건데요. 신원이 확인되지 않은 이용자가 올린 아동 성착취물 등이 게시됐다고 합니다. 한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사건은 명백한 대통령 후보에 대한 사이버 테러라고 강조하며 일부는 엔번방 사건 관련자와 연관이 있는 것으로 파악하고 관련 증거를 수집 중이라고 하네요. 심지어 오늘 새벽에는 원희룡 씨가 인증했던 디씨 세보길 운영자가 엔번방 시청을 자백해서 논란에 휩싸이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운영자가 과거 엔번방 시청을 자백하고 얼마 전에는 아청법 위반 자료도 게시하고 일부 유저는 엔번방 시청이 왜 불법이냐며 법을 문제 삼고 욕설까지 하더라고요. 게다가 어제는 국민의당 유세 사고를 나치 가스실 학살에 비유한 게시글이 보시다시피 다수의 추천을 받는 일도 있었습니다. 최근 여가부 폐지 등 윤석열 메시지 담당자가 불법 촬영해서 난리가 나기도 했었는데 오늘 새벽엔 이런 일까지 벌어지니 뭐라 할 말이 없었습니다. 참고로 원희룡 씨는 디씨 세보겔 글을 직접 인용도 하고 얼마 전엔 직접 인증글까지 올린 바가 있습니다. 작년엔 하태경 의원도 직접 인증했었던데 혹시 두 분 아직도 세보겔 보시나요? 그리고 성상납 의혹을 받고 있는 이준석 대표는 아직도 펨코를 보시나요? 최근 원희룡 씨가 커뮤니티에 단단히 빠져서 정말 눈치 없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죠. 그러다 민주당의 대장동 그분 정체 밝혀지자 이성 마비됐나? 이런 식으로까지 비판을 받았습니다. 원희룡 씨는 계속 물타기를 시도하고 있죠. 대장동 그분의 정체가 밝혀졌고 뒤늦게 조용히 글을 고쳤는데 그분 덮어씌우기 시도하던 만행을 당장 사과하라고 민주당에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민주당 전용기 의원도 이렇게 원희룡 씨를 향해 선무당식 날조, 조작선동 등에 대한 모든 책임을 져야 한다며 강하게 비판했고요. 이외로도 원희룡 씨는 작년 사월 개인 정치활동에 공무원들 의전 수행으로 복무규정 위반 비판을 받은 바 있습니다. 게다가 정치 행보에 줄줄 새는 세금으로 따끔한 지적을 받은 바도 있는데요. 공무수행과 직접 관련이 없어 보인다거나 출장 내용이 불분명한 이렇게 여덟 건에 수백만 원의 돈을 쓴 거죠. 이런 인간이 이렇게 이재명 후보 네거티브에 앞장서면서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어서 눈치 없는 꼰대란 지적을 받고 있는 거고요. 마삼중의 펨코 정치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이준석 대표의 고인 모독성 발언에 대해서도 전혀 반성과 사과도 안 하고 있기에 민주당 청년들도 이렇게 직접 나선 상황이죠. 저는 지금 이 사태를 보면서 마삼중 역포위가 진행되고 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모든 사안마다 허세, 경솔, 영악, 허경영 스킬을 선보이며 분열과 갈등을 조장해온 게 이준석식 정치입니다. 제일 야당이 된 후에는 펨코 내에서나 돌만한 내용을 에스엔에스로 확산시키며 펨코 유저들에게 효능감을 전하고 있죠. 청년들이 밈을 좋아하는 건 맞지만 합리적인 대다수 청년들은 펨코식 혐오와 조롱에는 강한 반감을 가지고 있고요. 저걸 언론이 보도하다 보니 마치 청년들 사이의 유행인 것처럼 보이는 것뿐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이 년 전 이런 온라인 흐름을 당내에 알리고 대응 전략을 수립하기 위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선 거고요. 최근 준비를 마쳐서 친윤 스피커 진중권 씨를 시작으로 이준석 미러링, 뻑가, 펨코 등 대응에 나선 겁니다. 십 년 전에도 이준석 대표는 문재인 대통령에게 몹쓸 짓을 저질러 놓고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네요. 이런 식으로 망치와 모루라면서 되도 않는 전술을 구사하는 척하고 있는데 저는 이걸 보면서 그냥 망언과 빠로가 생각났습니다. 빠로하면 떠오르는 사람 다들 있으실 겁니다. 윤석열 후보와 이준석 대표의 망언도 장난 아니죠. 최근 민주당에선 대장동 썩은 내를 이재명 후보에게 뒤집어 씌웠다며 강하게 반격에 나선 상황이고요. 최근 우상호 본부장이 역공에 나서기도 했고 윤석열 장모 관련해서도 민주당 현안대응 티에프팀이 판결문을 공개하며 적극 공세에 나서고 있습니다. 윤석열 장모의 동업자 대법원 확정 이심 판결문을 직접 공개한 거고요. 이런 와중에도 장모는 피해자라며 감싸는 게 윤석열이 말하는 공정과 상식이냐, 패밀리 비즈니스 범죄를 비호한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을 하자 국민의힘은 현재 혐의를 다투고 있다고 반박을 했는데요. 이뿐만이 아니죠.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련해서도 오늘 오전 뉴스타파에서 전방위 연루가 드러났다며 윤석열 장모까지 주가 조작 세력에게 계좌를 빌려준 사실도 확인됐다고 보도했습니다. 공소장 범죄 일람표에 김건희가 무려 이백팔십구 회나 등장한다 하고요. 심지어 김건희와 건진법사 제자가 코바나 콘텐츠에서 여론조작 벌였나? 이런 단독 기사까지 방금 전에 떴죠. 김건희 씨가 저렇게 댓글 작업 관련한 멘트를 직접 남겼다는 게 탄로나기도 했습니다. 홍준표 의원 관련한 소식까지 전해집니다. 해당 언론사가 김건희 측 입장을 듣기 위해 코바나 콘텐츠를 수차례 방문했지만 닿지 않았다 하고요. 이준석 대표가 그렇게 허세 부리면서 자랑하던 크라켄은 왜 저런 거는 감지 못하는 겁니까? 아무튼 저들의 계속된 만행이 탄로나는 동안 이재명 후보는 당선 일 호 지시사항으로 코로나 피해 긴급구제 특위를 설치하겠다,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며 속도감 있는 대응을 예고했고요. 추경에서 부족한 부분은 선거 이후 경제 부스터샷으로 대거 보완하겠다. 소상공인 자영업자 대출 만기 연장과 원리금 상환 유예가 종료되는데 이것도 즉각 조치해달라고 당부했고요. 신용대사면, 삼 차 접종자에 한해 거리두기 제한 이십사 시 완화, 불량 부채는 정부가 인수해서 채무 조정과 탕감, 삼월 전면 등교 지침과 관련해서도 삼월 한 달간 원격 수업 병행체제로 전환, 지자체별 재택치료 상담 인력을 대폭 늘리고 보건소 행정 인력을 신속히 재배치하겠다고도 약속했습니다. 한 손에는 유연하고 합리적인 스마트 방역을, 다른 한 손에는 온전한 보상과 책임을 들고 국민 속으로 들어가겠다고 목소리를 높였네요. 그리고 오늘 십구 점 오조 플러스 알파로 추경안을 여야 합의 처리키로 결정했다는 소식이 전해졌고요. 오후 여섯 시에 본회의 소집이라고 합니다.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